예, 반갑습니다. 우리는 신학서론 10장 중생 이성의 역할에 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진행하면서 좀 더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들어주면서 책을 읽으면서 또 메신저로 이야기를 준다면 좀 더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다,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예, 우리 이제 이 교재 저자는 이제 서철원 박사님이시잖아요. 이 서철원 박사님의 그 좋은 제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중생한 이성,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죠. 이번에는 중생한 이성의 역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신학은 믿음으로 한다, 성경으로, 계시로 한다, 성경으로 한다, 교리로 한다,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을 말씀드렸죠. 그리고 교리라고 하는 것은 삼위일체 교리와 그리스도의 양성 교리, 그리고 이신칭의 교리가 교리다, 이것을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러한 구조 위에서 우리가 신학을 하는 것인데, 그때 신학하는 사람의 상태가 중생한 이성을 가진 사람이 신학을 한다, 이렇게 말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신학을 하는 것은 이성이 아니라 앞에 형용사 중생한 이성이 한다, 이것을 이제 잘 기억을 해야 할 것이죠. 우리가 이제 우리 커리큘럼에는 현대신학이 이제 빠졌습니다만은, 현대신학에서 우리가 비판하는 제일 근본적인 내용은 이성으로 신학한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것을 비평하는 것은 중생한 이성으로 신학함과 이성으로 신학함이 전혀 다른 개념이다, 전혀 다른 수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신학하는 사람의 기본은 그리스도인이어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옛날 어떤 신학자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신학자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지당한 것이죠. 그러나 신학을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순환 오류라고 말하기도 하죠. 병치가 거꾸로 하면은 이제 진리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논리를 말했습니다만은 우리가 1 플러스 2는 3이다, 2 플러스 1은 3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교환이 가능한 논리가 있는데, 교환이 불가능한 논리가 있어요. 그것을 교환을 해서 진리라고 성립해버리면 심각한 오류가 발생하죠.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신학자다. 이것은 진리가 될 수 있죠. 한 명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신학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이것은 한 명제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학을 할 때 중생한 이성으로 신학을 한다. 이것이 합명제고, 이성으로 신학할 때는 합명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가 paragraph를 읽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좀 더 말이 말했습니다. 첫 번째 paragraph를 읽겠습니다. 신학은 중생인이 한다. 그러니까 중생한 사람이 한다. 그러므로 중생한 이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한다. 또 중생한 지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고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제시한 진리를 문장으로 구성한다. 그리고 전체를 조직하고 체계화한다. 이 일이 신학 작업이다. 이렇게 말을 했죠. 이 문장이 짧지만 굉장히 많은 내용을 함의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먼저 이제 뒤에 또 신학의 분류가 나옵니다만은 이성, 중생한 지성으로 하나님 말씀을 사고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고한 가치를 순수하게 전달하는 것이 복음 전파입니다. 그러나 그 사고된 가치, 사고된 체계를 가지고 일반 세상에 사는 것이 이제 기독교 문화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사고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매우 중요한 그리스도인 지성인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에타 린넨만 박사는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자를 길러야만이 기독교 세계관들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대학 교육의 기본을 <laughs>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대학 교육에서 탁월한 학문을 연마시킬 것이 아니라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을 배양시켜야 한다. 그 위에 전문 지식을 넣어야 합당한 전문인을 양성할 수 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 것은 상당히 어려운 말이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절반만 <laughs> 말씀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고한다. 근데 이것은 이제 그걸 다 내포하고 있어요. 뒤에 가면 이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리의 문장으로 구성한다. 이런 말이 상당히 좋죠. 그래서 이러한 말을 이제 우리가 설교할 때 쓰는 말이거든요. 이제 설교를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렇게 하는데, 조직신학이, 신학이 설교와 관련이 없다고 말하는데, 이 신학적 문장을 만들면, 이 진리의 문장을 만들면 그 문장을 설교로 할 수 있는 명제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그 명제들을 조직화하고 체계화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신학 작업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했죠. 근데 저는 앞에서 약간 좀 다르게 말을 했죠. 우리는 신학을 해서 성경 전체를 체계화하는 작업을 한다. 또 성경 전체를 체계화한 작업을 이 신학이 다시 검증하고 체킹한다. 그러면서 신학 체계가 또 확립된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한 신학자는 칼빈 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서철원 박사님도 이제 성경 주석을 많이 쓰셨지만, 성경 강의도 많이 하시고 주석도 많이 쓰셨지만, 이제 칼빈처럼 신학을 하는 것이 <laughs> 저도 계속 하고 싶은데 잘 안 됩니다만은, 기독교 강요 초판을 근거해서 성경 로마서를 주석하면서 성경을 시작했거든요. 좀 더 교제하면서 기독교 강요 2판을 증보하고요, 3판을 증보하고요, 4판을 증보하고요, 그다음에 최종판을 증보했죠. 왜 최종판이겠어요? 돌아가셨으니까. 칼빈이 계속 살았다면 또다시 공부를 하시면서 증보판을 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66권도 다 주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 66권을 다 주석했기 때문에 끝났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다시 로마서부터든지 시편이든지 요한계시록이든지 다시 또 주석도 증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서 죽을 때까지 신학을 하다가 죽는 것이 기쁨이고 복이고 또 영광이죠. 완성한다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죠. 그러한 것들을 이제 우리가 신학 작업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이성입니다. 그래서 이 이성이라는 것이 학문의 근거가 되거든요. 우리가 항상 중세 때 계시와 이성이 충돌하냐 조화하냐 이걸로 심각한 논의를 했죠. 그러나 이제 중세의 결론은 계시와 이성, 계시도 하나님 주신 것, 이성이 하나님 주신 것, 그렇게 해서 조화를 선언해 버렸죠. 그래서 아주 부당한 신학 산물이 많이 산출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계시와 이성을 어떻게 또 평가를 해야 될까요? 앞에서 말씀했듯이 중생한 이성과 우리에게 있는 자연 이성의 관계를 잘 설정해야 우리가 온전한 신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신학은 특별 계시에 한해서 사고하는 것이 이 조직신학의 체계입니다. 이 조직신학에 있는 내용은 일반 계시의 내용을 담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이제 일반 계시도 배우겠습니다만은 일반 계시는 있다 이렇게 말하지 일반 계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은 조직신학에서 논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특별 계시를 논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이 특별 계시는 일반 지성으로는 절대 탐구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 특별 계시, 이 신학은 반드시 중생한 이성이 해야 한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우리 세계에서는 일반 세계가 훨씬 더 광범위하죠. 우리 기독교는 세계에서 굉장히 소수자입니다. 그리고 이 특별 계시를 믿는 사람은 더 소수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잘 이해하고 나간다면 우리 신학할 때 좀 더 효과적인 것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계시 중단, 계시 계속 이런 것도 공부를 할 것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인 현상과 특별 계시 현상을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특이하기 때문에 특별하다 이렇게 하는 것은 신학 훈련이 안 된 것이죠. 그래서 특이한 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특별한 것은, 우리가 특별하고 말하는 스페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그의 피에 한정된 지식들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임재, 삼위일체 하나님의 지식, 교회의 거룩성, 이러한 것들이 특별한 계시의 내용이지, 교회가 부흥했다, 교회에서 병이 나았다, 교회에서 죽은 자가 살아났다, 이런 것은 특별한 내용이 아니, 특별한 범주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적 이렇게 말할 때 기적도 다 계시의 범주에 넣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죽은 자가 살아나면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특별한 신학에서는 그것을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냥 <laughs> 언어는 똑같죠. Miracle, miracle. 그런데 특별 계시로서의 기적이 아니에요. 자연 현상에서 일어나는 기적이에요. 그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중생한 이성으로 신학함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병자가 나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그것까지 맞겠죠? 근데 그것이 특별 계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틀렸다 이 말이죠. 나중에 이제 계시 부분에서 또 그러한 이야기는 또 할 것입니다. 우리는 중생한 이성 부분에 있으니까 이 이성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다가 학이라는 것을 넣어서 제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학, 신학을 하는 거죠. 이 신학은 학문입니다. 학이라고 하는 것은 유니버설이에요. 유니버설이 있기 때문에 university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신학이 없으면 university가 안 된다는 것을 <laughs> 기본적으로 잘 아셔야 되는데, 신학은 가장 오래된 학문이에요. 철학도 오래됐다고 하지만 중세 1000년 동안 신학이 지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1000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 대학이라는 것이 신학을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신학 모든 그 university에는 신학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서울대학교는 종교학과가 있잖아요. 왜 있는지 그걸 아셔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들은 이제 그 신학만 공부하는 이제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학은 신학과 법학, 의학 이 세 개가 기본적으로 유니버설한 학문입니다. 그래도 <laughs> 이제 우리는 목사에는 스승사자를 붙여주고, 이제 천주교는 사제라고 하죠. 우리는 목사, 스승사, 이제 검사는 일사 뭐 이렇게 붙입니다.
이제 의사는 이제 또 다르죠. 선생사자를 더 붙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이 이제 사자도 다 사자는 달라요. 그래서 이러한 것이 이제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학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뭐예요? 이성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말할 때 논리를 말하는 이유가 이 이성의 작업이, 이성의 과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중생한 이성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학문을 할 때 합리적으로 진행하겠다라는 서약이에요. 그리고 합리적으로 진행해야 한다는 명령이에요. 합리적이지 않는 사항은 있더라도 규범화하지 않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훈련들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합리적으로 사고하고 말하는 훈련들을 신학을 통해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신학을 할 필요가 없죠. 저는 이제 목사로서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사유를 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목회를 하면은 신학을 하는 사람들은 목회를 잘 못한다고 해요. 왜? <laughs> 합리적이니까. 사람은 합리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비합리적으로 하는 목회가 의외로 사람을 많이 모으는 데는 유용하죠. 그러나 비합리적인 가치는 항속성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일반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많은 숫자가 모였다 할지라도 <laughs> 게토가 될 확률이 오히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적은 숫자를 할지라도 세상 속으로 적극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힘이 있는데 그것은 성령의 능력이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합리성이에요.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의 사고 체계를 이해하고 나의 사고를 말할 수 있는 것은 합리적인 것입니다. <laughs> 영으로 보면은 그런 일은 절대로 <laughs> 일어나지 않겠죠. 그래서 영으로 보시려면 <laughs> 신학교에는 신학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굴에 가서 나무를 몇 개 뽑든지 돌을 몇 개 드러내든지 이렇게 해야 영으로 보겠죠. 그러한 것을 신학에서는 취급하지 않고 가치를 영으로 둔다. 이것이 매우 <laughs> 재밌는 거죠. 그러나 현장에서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신학의 훈련과 이 실제 사역의 현장의 간극을 조정하는 것이 이제 지혜자의 한 스킬이에요. 신학을 그대로 목회 현장에 가져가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죠. 그러나 또 신학과 전혀 별개로 목회하는 것은 훨씬 더 위험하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훈련하는 것이 이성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중생한 이성으로 신학한다. 이것을 교재의 내용으로 하지 않고 한 패러그래프를 읽어드렸습니다만은 저의 이야기로 한 것은 우리가 합리성을 가진 크리스찬 지도자로서 리딩을 하고 또 리더를 함께 하는 그러한 팔로우로도 합리적인 의사체계 구조, 합리적인 신뢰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기독교에, 우리 한국 기독교에 너무 지금 긴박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미국이나 영국, 독일들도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독일이 가장 합리적인 나라지만 이 그리스도의 영적 세계에서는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성경 말씀이 정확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독일인이 우수하고 뭐 영국 사람이 신사적이고 뭐 이렇게 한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죄인은 중생하지 않고서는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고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중생한 이성으로 신학함, 믿음으로 신학함은 좁은 길을 가야겠다고 결정한 자만이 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길이죠. 그러나 그 좁은 길에서 결코 두렵지 않고 후회하지 않고 즐거움과 확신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바로 중생으로 신학함의 길이에요. 그래서 주께서 우리의 죄를 제거해 주시고 성령을 내주게 해 주셔 주신 자유를 가지고 하는 신학이 왜 즐겁지 않아야 하겠습니까? 칼빈은 그러한 사물을 달콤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두가 중생한 이성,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계시에 의존해서 성경을 해석하고 교리에 근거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운다면 아주 멋있는 신학도 또 교회의 지도자, 그리스도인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섹션은 중생한 이성으로 신학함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잘 책을 읽으시면서 함께 대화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